참 예수님, 네. 오늘은 정월 대보름이죠. 네, 보름 이렇게 드셔보셨나요? 어떻게? 네, 옛날에는 이런 거 있었죠. 뭐 잣 까가지고 그 바늘에다가 찔러서 거기에 불을 붙여가지고, 네, 불이 오래 타는가 짧게 타는가에 따라서 그 해에 뭐가 어떻게 된다 그러죠? 네, 오래 사느냐 <laughs> 짧게 사느냐 뭐 이런 것도 재보기도 했고요. 네, 여러분들 또 정월 대보름 이날 아침에 뭐 데우지 않은 청주 한 잔을 마시면 귀가 밝아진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우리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가 한 잔씩만 <laughs> 드시면은 귀가 밝아진다고 하는데, 네, 아무튼 이 정월 대보름 사실은 오늘 오후에 저희 사목회 연수가 있는데요. 이 연수가 아니면은 저희가 윷놀이를 하는 그런 민속놀이를 좀 하는 날이 되면 좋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올해는 어차피 사목회 연수가 있으니까 하지 못하지만은 내년부터는 이런 정월 대보름을 기해서 우리 식구들끼리 민속놀이를 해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정체성을 명확하게 제시를 해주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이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네, 우리는 정말 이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네, 이런 점을 한번 각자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가 그 맛을 잃은 소금으로 또는 불을 켜지 못한 초의 상태로 혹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 네, 이런 점도 반성할 그런 여지가 있습니다. 소금이라고 하는 것은 짠맛을 내기 때문에 음식의 맛을 내는데 아주 중요한 그런 조미료이죠. 한국 사람들, 우리나라 사람들은 김치나 국물 같은 짠 음식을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나트륨 섭취량이 많아서 성인병을 유발하지만은 근본적으로 소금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의 활동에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더군다나 짠맛 때문에 음식의 변질을 막고 또 보존을 해주기도 합니다. 그러한 속성을 지닌 게 소금인데 소금이 짠맛을 잃어버린다면 그 소금은 존재의 의미와 가치가 사라지게 되는 거죠.
소금이 소금으로서 존재하기 위해서는 짠맛을 지녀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우리가 신앙인 다움을 잃어버린다면, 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잃어버린 채 하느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자기 뜻대로만 산다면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로 불릴 자격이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 제자들인 우리가 또한 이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두운 주변을 환히 비추기 위해서는 빛을 내야 합니다. 빛을 내기 위해서는 촛불처럼 자기 자신을 태워야 합니다. 일종의 자기 희생이죠. 많은 사람들이 남을 위해서 또 이웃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을 하지를 않으려고 합니다. 이해관계를 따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남들뿐만 아니라 부부 사이에서 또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 형제 간에도 이러한 이해관계를 따져서 자기에게 득이 되면 자신을 희생하려고 하지만은 자기에게 손해가 된다면은 가차없이 이기적인 태도를 취하는 것이 요즘 모습입니다. 형제가 많으면 무엇하겠습니까? 이에 득실을 따져가면서 부모님 모시기를 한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정말 불행일 것입니다. 부모와 자녀, 형제 간에도 그런데 하물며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는 어떠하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코로나19가 매우 확산되는 상황에서 제일 고통받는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소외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천주교에서는 명동에다가 밥집을 만들어서 노숙자들에게 무료로 식사를 제공해 왔습니다. 사회적으로 소외된 이를 위한 명동 밥집을 이렇게 운영을 함으로써 우리 한국 천주교회가 복음화와 돌봄 사목을 실천하는 것을 보여주었고, 그래서 오늘 복음 말씀대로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오지 않았는가, 이런 면에서 매우 의미 있는 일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명동 밥집을 제2 명동밥집, 제3의 명동밥집을 좀 다른 곳에다가도 이렇게 여러 군데 설치를 해서 운영을 해왔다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이제 이런 바람이 좀 있습니다.
명동밥집이라는 것이 명동 성당 밑에 그 계성여고 안에 그 넓은 마당 운동장에 텐트를 치고 거기에서 운영을 해 왔습니다. 정말 많은 노숙자들이 찾아와서 그들이 식사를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참 제공을 잘 해 주었는데요. 그러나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금 이런 것을 다른 데도 확산을 해서 그렇게 실시를 해왔다면은 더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았을까, 이런 좀 아쉬운 감을 말씀을 드립니다. 교회는 물론 이러한 것이 자선의 그런 모습, 또 하느님의 자비를 실천하는 모습으로 드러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은 또한 우리 사회 안에서 교회의 역할로도 드러납니다. 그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공적인 역할이에요. 교회는 공적인 역할을 해야 하는 그러한 모임입니다. 공동체예요. 그래서 이런 밥집을 운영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공적인 역할을 실시하는 것이고요. 또 그럼으로써 교회의 존재 의미와 가치가 있다고 볼 것입니다. 네, 지금 이 시대에 우리 교회와 우리 신앙인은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 하고 있는가, 네, 이런 것을 우리는 고민해야 합니다. 이거는 누구만 고민하는 사실이 아니라 이 교회도 그렇고 또 여러분들 각자도 각자 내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 하고 있는가, 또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나는 빛이 아니라 어둠 속에 있는지, 아니면은 나는 소금이 아니라 내 짠맛을 잃어버린 소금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이런 것도 우리는 반성을 해야 합니다. 우선 가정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사회에서, 세계에서 자기를 희생해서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그런 빛과 소금의 역할을 여러분 각자 충실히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